찬서리에 잘 물든 가을 단풍은 봄꽃보다 아름답다고 합니다. 가을 단풍 구경, 단풍놀이 다녀오셨어요? 어느 곳으로? 혹시 계획 중이실지요? 보고 싶은 사람 때문에 먼 산의 단풍, 보고 싶은 사람 때문에 물드는 사랑. 안도현 시인의 단풍이라는 시입니다. 죽는 그 순간까지 온전한 삶이다. 돈키호테의 저자 미켈 데 세르반테스가 한 말인데요. 오늘은 나의 날입니다. 내일은 너의 날인가요? 지금 우리는 지리산을 하산하기 전까지는 온전히 산에 있는 거죠. 이제는 조심조심 잘 내려가야 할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로FM 이희숙의 사과꽃 향기 이야기 육십구 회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휘청거리는 지리산입니다. 제목이 말해주듯이 하산길이 얼마나 험난할 것인지 예상이 됩니다. 오늘 드디어 지리산 시리즈 사 편 마지막 편입니다. 첫 곡으로 You Raise Me Up을 듣고 싶습니다. 힘을 잘 내 내려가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무려 열두 명의 테너들을 모셔왔습니다. 더 풍성한 화음과 파워를 느껴보세요. twelve Tenors, You Raise Me Up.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Well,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장터목 산장에서 다시 공사 등산로로 들어선다. 하산길은 너무 가팔랐다. 골짜기로 이어지는 돌계단. 자칫 발을 잘못 디디면 큰일이 날 것만 같은 긴장의 연속이다. 조원 정대원의 도움을 받으며 조심조심 한 발 한 발 내딛는다. 우리 조장님과는 점점 멀어진다. 그나마 돌계단 옆 꼬리풀이 반갑다. 내가 자주 찾는 산 매봉산에서 본 풀을 이곳에서도 만나다니. 돌계단 양옆에 야생화들이 줄지어 피어 우리를 환영하고 위로해주는 듯하다. 또한 질경이도 반가운 풀이다. 첩첩 산중이라는 말은 여기를 두고 하는 말인가 보다. 도대체 끝이 어디란 말인가. 끝간데 없이 보이지도 않고 바위 사이로 물이 흘러넘치는 계곡을 따라 무한정 무한정 내려온다. 후들거리는 다리를 간신히 주체하면서 뻣뻣한 다리를 달래며 내려와야만 한다. 종아리에 알이 배었다. 장딴지는 근육통으로 어찌할 바를 몰랐다. 다리를 수없이 건너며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리고 아래로 아래로 내려오는 길은 계곡길이다. 계곡을 따라 흐르는 폭포를 따라 내려온다. 골짜기마다 흐르는 물, 콸콸콸 흐르는 물은 천둥소리를 낸다. 골짜기마다 흰 거품을 뿜어내며 아래로 내달린다. 저 골짜기의 물에 실려 떠내려 간다면 스르르르 미끄러지듯 중산리에 닿을 텐데 편안히 다리도 아프지 않을 것이다. 명창들은 저 폭포 앞에서 목에 피가 나도록 연습한다지. 득음하면 자기 목소리만 들린다고 한다. 산 중턱에 흘러내린 물이 고인 곳, 그곳에 모인 고요한 물은 쪽빛 호수 같다.
무공해 청정지역 폭포 옆 바위에서 쉼을 갖는다. 돌도 나무도 힘차게 떨어지는 폭포도 흐르는 계곡의 물도 시원한 공기와 바람도 나뭇잎과 같은 깊은 산길에 피어난 야생화도 모두 모두 자연 그대로 원시의 멋과 어우러져 자연스럽다. 이 속에 있으면 세월 가는 줄도 모르겠다. 나무가 뿜어주는 고농도 산소를 마시며 젊고 탱탱한 그대로 살 수 있을 것 같다. 계곡을 따라 내려가는 가야 한다는 사실은 분명한데 여기가 길인지 이 길이 맞는 길인지 인적이 드물어 의심할 때도 있었다. 사람 다닌 발자국 같아 보이는 희미한 곳을 더듬으며 한 발 한 발 조심조심 내려온다. 잠시 폭포 옆에서 쉼을 갖고 다시 산행을 계속한다. 혼자가 되었다가 다시 합세하고 또다시 일행들과 멀어진다. 내가 뒤처진 것이다. 이미 너무 지쳐 있어서 험한 길에 주저앉고 싶은 심정이다. 어느새 고마운 조원 이대원이 따라와 주었다. 앞서가며 나를 계속 보살펴 주신다. 돌과 바위, 높은 곳과 낮은 곳, 계속해서 앞서가며 잡아주신다. 등산할 때도 힘이 되어 주셨는데 하산할 때도 나를 따라와 주시니 얼마나 고마운지. 이대원님이 아니면 내려오기가 어려웠을 것 같았다. 또한 수없는 사람들의 발판이 되어준 고마운 돌과 바위들. 사람들의 발에 밟히고 때묻고 오히려 징검다리 되어준 고마운 돌들이 있었기에 안전하게 내, 내려올 수 있었다. 계단과 철다리, 나무다리, 밧줄 등등. 또한 그것들을 설치하느라 수고한 손길 덕분이다. 자연을 사랑하고 산을 사랑하여 수고한 분들에게 찬세를 보낸다. 내려오는 다리는 이미 내 다리가 아닌지 오래되었다. 고마운 운동화 덕분에 잘 걸을 수 있었지만 올라갈 때는 오른쪽 운동화가 입이 약간 벌어졌더니 내려오는 가파른 돌길 덕분에 왼쪽마저 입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드디어 아침에 나누어진 길, 그 갈림길에 도착했다. 이제 칼바위 근처에 도착했다. 울고 싶던 산길을 내려와 이쯤에서 음악 한 곡 듣겠습니다. 핸델의 오페라 리날도 중에서 울게 하소서, 조수미가 티비 예술 무대에서 노래합니다.
칼바위에서 중산리까지도 일 점 삼 킬로미터가 남았다. 더욱 힘든 발걸음이다. 다리는 물론이고 발바닥도 아프고 발가락도 아팠다. 내 짐작으로 충분히 뛰어내릴 수 있는 높이인데도 나는 다리가 휘청거린다. 헛걸음질도 하고 힘없는 발걸음이 계속된다. 징검다리 돌을 헛디뎌 물구멍에 빠지기도 한다. 정말 더 이상 갈 힘도 없다. 있는 힘을 다해 겨우겨우 무거운 발걸음을 옮긴다. 지친 다리를 이끌고 휘청거리는 지리산을 빠져나오자마자 산자락 끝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다. 어느새 김대원이 뒤따라와 산자락 끝에서 우리와 합세했다. 김대원이 아픈 내 발 마사지를 자청하고 나선다. 자신도 힘들고 아플 텐데 난 그럴 수 없었다. 아니, 그 태도로 이미 최상의 마사지를 받은 것이나 진배 없었다. 우리 교육부 신사로 통하는 김대원님, 진실로 고맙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오래오래 앉아 있었다. 물에 빠진 젖은 신발과 양말을 벗으니 시원했다. 왼쪽 검지발가락에 어느새 페디큐어가 칠해졌다. 검은색에서 검붉은색으로 점점 보라색으로 변하고 있다. 아직도 영광의 색으로 남아있다. 산 아래 내려오니 오후 여섯 시였다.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간의 산행이 끝이 났다. 후발대 대원들 중에 너무도 힘들고 지친 대원들도 있었다. 체력의 한계를 느끼며 고전분투하며 천왕봉 등정을 끝낸 스물네 명의 모든 대원들께 큰 박수를 보낸다. 이렇게 험한 열 시간의 산행으로 이젠 전국의 어느 산도 다 잘 오를 수 있을 것 같다. 아프리카 사람들은 그들의 대륙을 하나님의 발자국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아프리카 대륙이 마치 하나님의 흔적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는데 이 지리산은 어떤 하나님의 솜씨일까? 하나님의 어떤 흔적이 남은 것일까?
네, 여기까지 오늘 육십구 회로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회까지 사 회에 걸친 지리산 등정을 모두 마칩니다. 이렇게 열 시간을 저와 함께 등산하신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는 마칠 시간인데요. 지리산 하산을 축하하는 의미로 한 잔 drink, drink, drink 해야겠죠? 비록 다리가 후들거리고 발이 아픈 상황이지만 하산했으니 고생한 발을 붙들고 발에가, 발에게 감사하며 축배를 들어야 하겠습니다. 제가 요 대목에서 선곡을 약간 고민했는데 라트라비아타의 축배의 노래를 할까, 황태자의 첫사랑의 Drink Song을 할까 고민하다가 끝으로 선곡한 곡은 영화 황태자의 첫사랑 The Student Prince 중에서 Drink Song 마리아, 마리오 란자가 노래합니다. 디보 마리아, 디보 마리오. 금세기 최고의 테너죠. 영화에서는 배우가 립싱크한 것이고요. 우리 모두 함께 축배, 축배를 들어야겠죠? 축배를 들면서 사랑하는 연인들끼리 헤어지지 말게 해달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사랑스럽고 뜨거운 축배의 노래입니다. 잔을 부딪히는 소리가 들릴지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멜로디로 익숙한 곡입니다. 열 시간의 성공적인 산행을 축하하는 신이 난 목소리로 축하한 마음을 담아 축배를 들어요. 자, 여러분 가지신 잔 속에 무엇이 담겨 있을까요? 와인, 위스키, 맥주? 그 어떤 것이든 무엇이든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자, 축배를 들어봅시다. 짠! 제 방송 내용을 글로 보시려면 민들레 성서마을 이야기마당 이희숙의 글방에서 보시면 됩니다. 지리산 이야기 네 편을 모두 마칩니다. 제 글방 목록 육십사부터 육십칠 번에도 있습니다. 더 보기에 소개된 선곡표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도움의 이민수 선생님, 선곡과 진행을 하는 저는 이희숙입니다. 그럼 이 가을 단풍 물들이듯이 사랑 깊어가는 이 가을에 더 행복하세요. 끝으로 드링크송을 들으시면서 육십구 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하산하셔도 좋습니다.
Zwei, drei, vier, lift your stein and drink your beer. Eins, zwei, drei, vier, lift your stein and drink your beer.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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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eyes that are bright as stars when they're shining on me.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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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lips that are red and sweet as the fruit on the tree. Here's a hope that those bright eyes will shine lovingly, longingly, soon into mine. May those lips that are red and sweet tonight with joy my own lips meet. Drink, drink, let the toast start. May young hearts never part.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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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every true lover salute his sweetheart. Drink, drink, to arms that are wide and warm as the rose in the sun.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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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hearts that will love one only when I am the one. Here's a hope that those soft arms will twine tenderly, claspingly, soon around mine. All I ask is the right to see those smiling eyes beguiling me. Drink, drink, let the toast start. May young hearts never part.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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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every true lover salute his sweetheart. Let's drink.
Red and sweet as the fruit on the tree. Here's a hope that those soft arms will twine. Tenderly, trustingly, soon around mine. All I ask is the right to see those smiling eyes beguiling me. Drink, drink, let the toast start. May young hearts never part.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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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every true lover salute his sweetheart. Let's drink.